그리고 막 약간 좀 뜬금없는 얘기긴 한데 르르땅한테 과자 통제당한 것도 사실인가요?
<laughs>
네. 나한테 먹지 말라 그래서 새벽인데 먹지 마 언니 막 이래가지고 막
아휴, 또 나 나쁜 사람 만들지?
그러다 이제 찬이었나? 이제 막
이 상황 또 앞에를 다 잘랐잖아. 지금 이때가 우리가 한 12시에서 1시 사이에 야식을 먹고 새벽 3시, 4시쯤이었어. 그럼 우리가 1시간 내로 자러 갈 확률 높은데 그 시간에 간식을 먹는다길래 자기 전 한두 시간 전에는 먹지 마. 하고 이제 너무 늦었잖아. 언니 딱 간식 먹으려고 하길래 언니 안 잘 거야? <laughs> 새벽인데 먹지 마. 언니 곧 잘 거잖아. 건강을 챙겨준 서윗 르르였죠. 아시겠어요? 혈당 오른단 말이야. 새벽에 못 자요. 간식 먹고 자면은.
언니 먹어 괜찮아 이러면서 막 주려고 했는데 됐어 안 먹어 이러면서 안 먹을 거야 이러다 이제 다음날 이제 찬이가 그 과자를 이제 완전 듬뿍 이렇게 가져가지고 언니 이거
나도 그래서 언니 내일 먹어 내일 알겠지? 이렇게 나도 얘기해줬어. 이게 왜 찬이는 착한 이미지가 된 거지?
먹어 이러면서 막 <laughs> 내가 가져왔어 이러면서 고마워 이러면서 그거 이제 심심할 때마다 몇 개 먹고 <laughs> 그죠?
이해할 수가 없네. 아유, 다 잘해줘봤자 소용없다.
그거 생각해서 가졌더라고. 그 불량씨 같은 계집애는 나한테 새벽이라고 먹지 말라고 했는데 이런데도 주버거를 어쩌고 할 건가요?
에휴, 에휴, 에휴.
정말 어이없는 여자야.
르르땅 착한 목소리 톤으로 그렇게 해서 말한 거.
네? <laughs> 네는 무슨 걱정해준 거야? 허!
<laughs> 그래, 걱정한 거지? 새벽이었잖아.
주버거거거거.
아니 그러다가 뭐 막 얘기를 하다가.
아, 근데 그런 언니가 <laughs> 하길래 하길래 그래, 아니 언니 지금 새벽이잖아. 곧 자야 되잖아. 근데 막 옆에서 나를 멤버에 나를 나쁜 사람 만드는 거. 버거니한테 왜 그래? 언니 먹어 먹어 먹어. 해서 막 저를 나쁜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. 저는 버거니의 건강을 위해서 지켜준 건데 <laughs> 버거니한테 왜 그래? 언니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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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내가 얘기했지. 아니 지금 새벽이 4시인데 먹으면 몸에 안 좋아. 먹지 마. <laughs> 내일 먹어 언니. 내일 내일 내일. 알겠지? 내일 내일 됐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 내일 먹어 내일. 에이 줄까 줄까 줄까? 아 됐다고. <laughs> 이렇게 한 거지. 원래 충신은 고독한 법이래. 어쩔 수 없지. 아.